는 이주호 사회부총리 겸 교육부 장관님께서 인사 말씀 해주시겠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부총리 겸 교육부 장관 이주호입니다. 어, 새학기 시작으로 바쁜 시기에 시간을 내서 어, 자리를 마련해 주신 양오봉 총장님과 대학 관계자분들께 먼저 감사드립니다. 신학기를 맞이해서 활력이 넘쳐야 될 캠퍼스가 어느 때와 다르게 어, 무겁게 느껴집니다. 정부의 의대 정원 확대 정책에 반대하는 의료계 집단 행동으로 의료 현장 공백이 심화되는 가운데 의과대학 수업 또한 멈춤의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대학 내에서도 학생들의 집단 행동이 지속되고 있고 또 최근에는 의과대학 교수님들도 일부 집단 사직하시겠다는 얘기가 언론을 통해서 보도되고 있습니다. 배움의 공간이 되어야 할 대학이 갈등과 불안으로 차 있는 모습을 보는 것이 매우 안타깝고 답답한 심정입니다. 오늘은 더 이상 지켜볼 수만 없다는 심정으로 직접 총장님, 의과대학 교수님과 해결 방안을 함께 논의하고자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열린 마음으로 다양한 의견을 듣고자 하며 향후 진행될 정원 배정과 대학 지원에 있어서 여러분들의 목소리가 최대한 반영될 수 있도록 최대한 노력하겠습니다. 우수한 의료 인력을 양성하고 지원하는 것은 대학과 정부가 함께 해야 할 일이기 때문입니다. 먼저 의과대학 학생들의 학습권 보장을 위해서 대학에서 꼭 지켜주셨으면 하는 사항이 있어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정상적인 학사 운영이 될 수, 이루어질 수 있도록 총장님과 보직 교수님들께서 큰 역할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학생들과의 소통을 통해 적극적으로 수업 복귀를 독려해 주시고 또 멈춰 있는 의과대학 수업 역시 조속히 재개될 수 있도록 부탁드립니다. 지금과 같이 학사 운영이 지연될 경우 그 피해는 고스란히 학생들에게 돌아가게 됩니다. 학생들이 잘못된 선택으로 피해를 받지 않도록 대학은 학생들을 교육해야 할 교육기관으로서의 책임을 다해 주시기 바랍니다. 학사 운영 정상화를 위한 노력과 더불어 학생들의 집단 행동으로 인한 휴학에 대해서는 허가하지 않도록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동안 정부에서 거듭 강조해온 바와 같이 집단 행동인 동맹휴학은 휴학의 정당한 사유가 될 수 없습니다. 다음으로 의과대학 교수님들께 간곡히 요청드립니다. 선배 의료인으로서 또 교육자로서 역할을 다시 한번 생각해 주십시오. 의료계 집단 행동으로 의료 현장이 큰 어려움에 놓여 있고 국민의 건강과 안전이 위협받고 있습니다.
이때 모두가 각자의 자리로 돌아와 제 역할을 할 수 있도록 중심을 잡아주시기 바랍니다. 특히 의과대학 교수님들께서는 현장을 떠난 전공의들과 학생들이 올바르게 배우고 성장할 수 있도록 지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교원들이 현장을 떠난 순간 우리 학생들의 학습권도 보호될 수 없음을 잊지 말아 주십시오. 학생과 환자의 곁에 있어 주시기를 간곡히 당부합니다. 의과대학에서 크게 우려하고 있는 의대 정원 확대에 따른 의학교육의 질 저하에 대해서는 교육부뿐만 아니라 관계부처가 협력하여 적극적으로 지원 방안을 마련하겠습니다. 의학교육을 이끌어가고 계신 교수님들께서 적극적인 개선 방안을 제안해 주시면 열린 마음으로 청취하고 정책에 적극 반영하겠습니다. 정부에서 추진하고 있는 의료개혁을 통해 의료 수준 전반의 향상과 더불어 의학교육의 여건까지도 개선할 수 있도록, 어, 또 이것을 통해 지방대 혁신, 어, 지역을 살릴 수 있도록 중요한 기회가 될 수 있도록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끝으로 총장님과 교수님들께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 정부와 대학은 의료개혁이라는 공동의 목표를 향해 힘을 함께 모아야 하는 협력 파트너입니다. 지속되는 갈등 상황을 극복하기 위해 정부와 대학이 힘을 함께 모아갑시다. 장기화되고 있는 혼란 속에서 우리 학생들이 피해받는 일이 없이 제자리로 돌아와 학업에 열중하기 위해서는 대학 관계자분들의 노력이 절실합니다. 이를 위해 여기 계신 분들께서 함께 힘과 지혜를 모아주시기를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다시 한번 바쁘신 와중에도 귀한 자리를 마련해 주신 총장님과 교수님 그리고 관계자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예.
제 전북대학교 의과대학 교수들하고 전북대학교 병원 교수들이 비상대책회의를, 어, 비상, 비상대책위원회를 만들었습니다. 이 사태의 조속한 해결을 위해서 비상대책회의를 만들었고, 저희들의 가장 큰 뜻은 이 학생들과 전공의들이 어, 무사히 조기에 복귀할 수 있게 하는 게 가장 큰 뜻입니다. 학생들이 이 조기에 복귀하기 위해서는 이 정부가 좀 더 전향적이고 어, 객관적으로 판단할 수 있는 진정성 있는 태도 변화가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학생들이 휴학이라고 하는 선, 수단을 선택을 했던 가장 큰 이유는 그 근본적인 이유를 어, 서로 진정성 있게 논의할 수 있는 어, 이 그냥 그 대화를 위한 요식행위가 아니라 그 진정성의 의미를 가지고 논의할 수 있는 그러한 그 정부의 태도 변화만이 학생들을 조기에 복귀할 수 있게 할, 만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대학에서 학생들이 휴학이라고 하는 또는 유급이라고 하는 이런 사상 초유의 그러한 상황을 맞이하게 되는데, 학생이 없는 대학에서 교수들의 존재 의미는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발적인 사직에 대한 고민을 하게 되는 거고, 사직이라는 단어가 나오게 되는 겁니다. 왜 이런 문제가 발생했는지 정부가 좀 더 전향적인 태도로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도록 노력해 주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